얘야, 나에게 변명할 필요는 없단다. 나는 다른 웬믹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상관하지 않는단다.
정말요?
물론이지. 너도 그럴 필요가 없단다. 누가 내게 발표나 전표를 붙이지? 너와 똑같은 웬믹, 나무 사람들이야. 펀치넬로, 남들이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아니라 너가 내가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중요하단다. 나는 결코 좋지 못한 나무 사람을 만든 적이 없어. 펀치넬로는 종종 걸음으로 언덕을 내려오면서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분의 말이, 말이 맞을지도 몰라.
바로 그 순간 펀치넬로의 몸에서 전표 하나가 땅으로 떨어졌습니다.
펀치넬로 루시아 해설 역 천이원. 이 글을 들은 당신은 다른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엘리 아저씨 해설 역 조현수. 이 글을 읽은 당신은 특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자, 훈련 인사 들어갈게요.
옛날처럼 막 뛰어다니면서 놀다. 동정이도 친구들이랑 많이 많이 뛰어놀아라.
풍선껌은 잘 뭉쳐서 수평 밑에 붙여두었다. 이제 할머니와 언제든 이야기할 수 있다. 이 학교는 안녕 안녕 안녕. 밖에서 소리가 들렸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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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마지막 남은 투명한 수평은 아무리 깔아도 그냥 조용했다. 그래서 내가 먼저 말해 보기로 했다. 나랑 같이 놀래?
해설 아빠 역 유다은. 나는 즐거운 마음으로 이 글을 읽었습니다.
동동이 역 유사랑. 이 글을 읽은 당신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모조리 강아지 할머니 역 박원희. 이 글을 들은 당신은 자신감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문방구 소파 역 윤영식. 나는 놀라운 마음으로 이 글을 읽었으면 합니다.
일어나서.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안 들어와요. 다시 제자리 박수 부탁드릴게요. 박수 충분히 받고. 그렇지, 받고. 자, 박수 멈췄다. 순, 아니요. 순서대로 들어올 겁니다. 이건 질서가 중요해요. 무대에서 퇴장할 때는. 자, 이쪽 자리부터 다운이부터 퇴장할게요. 다운이 먼저. 그 다음에 사랑이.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형식이 들어오겠습니다.
사람들은 거리로 나와서 나무들을 바라보았지. 놀라워하며 이파리를 만져보고는 빙긋 웃었어. 사람들은 작은 나무들 옆에서 함께 차를 마셨어. 이야기를 나누고 하하 웃었지. 어느새 사람들도 나를 따라 심기 시작했어. 공원과 정원에서, 발코니와 옥상에서 나무며 꽃이며 과일이며 채소들이 싹트고 자라고 피고 맺었지. 저는 해설 이역 김지호입니다. 에필로그는 나는 슬프고 행복한 마음으로 이 글을 읽었습니다.
해설 일 노부인 역 이성미입니다. 에필로그는 이 글을 들은 당신은 약속했으면 좋겠습니다.
해설 일 주인공 역 강도환입니다. 이 글을 들은 당신은 약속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해설 삼 역 이서율입니다. 이 글을 읽은 당신은 환경을 보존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잘 들어갈게요. 네. 오, 정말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자, 우리 지우부터 나와볼게요. 자, 지우부터 상태장, 쭉 퇴장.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이상한 엄마.
이런 이런 흰 구름을 마구 쏟아버렸네. 이를 어쩌지?
그날 서울에는 엄청난 비가 쏟아졌습니다. 따르릉 호호 엄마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호호가 열이 심해 조퇴했다는 연락이었습니다. 이를 어쩌지?
엄마는 호호를 부탁한 대로 여기저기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전화는 연결되지 않고 이상한 소리만 들렸습니다. 그때 여보세요 전화기 너머에서 희미한 대답이 들렸습니다.
우리 글 해설 호호 역 강서한. 이 글을 들은 당신은 재밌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한 엄마 해설 역 김건희. 이 글을 들은 당신은.
자제하고 사람을 소중하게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글은 김지호 엄마 경기도
하나, 둘,
감사합니다.
셋.
한 번만 다시 인사할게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네, 박수 받고. 잠시 서 있을게요. 박수 받을게요. 자, 한 분씩 퇴장하겠습니다. 예성이부터 퇴장. 그 다음에 따라서 이어서 퇴장. 그렇죠.